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토치를 어, 사용을 많이 했던 아이라서 요거를 청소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몸통과 몸통과 토치대를 분리를 하고요. 분리를 하다 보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슬러지가 많이 껴있는 상태고요. 이 상태로 사용을 하시다 보면 화력도 약해지고 토치도 가스도 새는, 꺼도 꺼지지 않는, 이제 도깨비불이 계속 나와서 장판이라든가 뭐 벽지를 훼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, 저도 예전에 그 도깨비불 때문에 음, 용접을 하고 난 뒤에 많이 손도 대고 뭐 벽지도 태워 먹은 적도 있고, 뭐 심지어 뭐 배관의 선까지도 다 태워 먹은 적이 있는데, 그런 경우를 이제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청소를 뭐 예방을 하신다고 하면 음, 새로 사는 것도 좋지만 새로 사기에는 청소 방법이 너무 간단하니까 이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기 그냥 이렇게 같이 청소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풀고 풀어준 아이는 이렇게 통 안에다가 보관을 하고요. 자, 전 시간에 보면 음, 여기다가 이 쇠링, 고정되게 해주는 쇠링을 잘 뽑아서 하는 영상을 제가 찍었어요. 근데 어, 정말로 잘 빨리 뽑고 싶다 하면 여기 보시면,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 이 구멍에다가 우리 유심칩 갈 때 쓰는 그런 핀셋 아니면 오핀 뭐 그런 핀들, 저는 지금 핀셋이 없어서 어, 토치에서 토치 옆 어, 뭐라 해야 되지? 관의 과충 방지하는 무시, 좀 더 큰 무시, 요거 앞부분으로 여기를 쑤셔 볼게요. 자, 요거를 앞부분을 어느 정도 맞춰놓고 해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쑥 밀어놓고, 자, 밀어놓고 올리시면, 아이고 부러졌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확실히 이게 방향이 끝부분이 이 구멍 쪽으로 오는 게 음, 더 나을 것 같아요. 구멍이. 자, 구멍으로 왔고요. 이 상태에서 아이고. 자, 보이시나요? 이렇게 꺾어 놓고 여기, 여기 나온 거 이렇게 손쉽게 벌써 쑥 빠졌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상당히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했는데 엄청 간단하게 이렇게 뽑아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면 되고요. 오.
이것도 넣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무시코어, 코아, 코어인가? 코어 요거를 돌려서 빼봤을 때 변색이 많이 되고 이제 사용감이 많아지면 다 갈아야 되는데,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변색이 많이 되거나 사용감이 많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, 재사용을 해도 되지만 재사용을 하지 않습니다. 또 많이 사용하게 되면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색이 되기 때문에 그냥 새 걸로 바꾸시는 게 낫고요. 자, 다시 한번 이거를 풀어볼게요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풀러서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, 자, 깔끔하게. 그리고 이것도 가급적이면 이 고무 마킹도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. 지금 보면 이렇게 이제 그 테두리 라인이 가운데가 이제 삭가 내리기 때문에, 삭기 때문에 이 토치랑 연결된 부분은 한번 돌려서 사용해도 되는데, 돌려서 사용하고 바로 반드시 이제 뭐 얼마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 자재상에 가서 수전에 쓰는 마킹을 같은 사이즈에 있는 걸 구입해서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넣고, 자, 저 같은 경우엔 이제 베이킹 소다를 과하다 싶을 만큼 넣고요. 과하다 싶을 만큼 넣고 이제 뜨거운 물을 넣으면, 넣으면서 바로 퐁퐁과 퐁퐁을 같이 넣어서 이제 극대화시켜주면서 세척을 진행을 합니다. 자, 그 전 영상에서도 다 보셨기 때문에 뭐, 음, 조립한 영상은 따로 올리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